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꽃가루 농도 정보 확인하세요 입니다. 꽃가루가 날리고 시작하는 계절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중 성인의 17.4%, 청소년의 36.6%가 앓고 있는 알레르기 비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꽃가루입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어린이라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황에서 기상청이 꽃가루 농도 정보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상청은 국민의 건강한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4월부터 국내 꽃가루 농도 정보를 제공한다면서 4월에서 6월은 소나무와 참나무, 8월에서 10월은 잡초류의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4월 4일 밝혔습니다. 꽃가루는 수꽃술의 작은 가루로 풍매화가 주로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합니다. 봄철 야외에서 갑자기 연속적인 재채기, 콧물, 코막힘, 가려움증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꽃가루 알레르기 증상을 의심해야 합니다. 꽃가루 알레르기는 특히 결막염과 천식을 유발하기도 해 알레르기 환자는 외출 전 봄철 꽃가루 농도를 사전에 확인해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상청은 오리나무, 측백나무, 자작나무, 참나무, 개암나무 등 13종의 우리나라 대표 꽃가루 유발 식물에 대해 4단계로 구분한 꽃가루 날림 정도를 알려준다고 말했습니다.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 등 꽃가루 관련 정보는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간 후 기상청 날씨 누리를 클릭하시고 테마 날씨 클릭, 생활 기상정보 클릭, 보건 기상정보를 클릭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꽃가루 농도 위험지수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